네, 어떤 분들은 코가 막혀서 집중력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시고요. 또 재채기가 쉬지 않고 난다. 또 여기가 얼굴이 가렵고 코가 가렵다. 이렇게 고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 이런 게 알레르기 비염으로 인한 증상인지 궁금하고요.
예.
코감기나 축농증하고 비교해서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레르기 비염의 전형적인 3대 증상이라고 하면은 재채기, 콧물, 코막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물질이 접촉하게 되면은 코가 간질간질해서 재채기가 나오죠. 이렇게 재채기가 나오는 과정에서 맑은 콧물이 많이 흘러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맑은 콧물이 흘러내리고 난 다음에는 코가 서서히 부으면서 코막힘 증상이 일어나게 되죠. 주로 이런 증상은 아침에 많이 일어나고요. 콧물이 심해져서 막 하루 내내 휴지를 한 통을 썼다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심해지는 게 하나의 증상입니다. 주로 이제 감기하고 알레르기 비염의 증상을 구분하자면은 알레르기 비염 증상은 주로 계절성이라 하더라도 2달, 3달 이렇게 일어나고 이제 1년 내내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 반면에 감기라고 하면은 나타나서 일주일 이내에 그 증상이 사라지고 괜찮아지는 게 일반적인 감기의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축농증은 알레르기 비염하고 조금 증상이 다릅니다. 그래서 재채기나 콧물보다는 코막힘이 많이 나고 콧물의 양상도 알레르기 비염은 맑은 콧물이 줄줄줄줄 흐르는 반면에 축농증은 누런 코가 안에 끼어 있고 일부가 목 뒤로 넘어가면서 가래 형태로 나오는 그런 형태가 알레르기 비염하고의 차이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계절성 알레르기성 비염은 봄, 가을에 많이 일어나는데 주로 이제 봄에는 2월부터 시작해서 꽃가루가 날리는 5월 정도까지 심해지는 경향이 있고요. 가을에는 8월 말부터 시작해서 10월 중순까지 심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사실 이상 고온 현상 때문에 벌써 알레르기 비염 증상이 나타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좀 나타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